세이브 데이터를 계승하시겠습니까? 엔딩과 작품들이 기록됩니다. 좋아요. 1번에 저장하도록 헉! 실수했어! 1번이 아니야! 1번에선 안 됐어. 뭐, 이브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또다시 루프가 되네요. 진엔딩을 볼까 다른 게임을 할까 고민이 되는데 이왕이면은 진엔딩을 보는 게 좋겠죠. 근데 진엔딩 조건이 어떻게 돼요? 이미 한번 봤으니까 빠르게 가도록 하죠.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방송 시간이 거의 다 맞춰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진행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가도록 하죠. 이 그림이었죠? 사람이 전부 다 사라지고 깜빡 깜빡. 이 쿵쿵거리는 소리 정체가 뭐예요? 스포일러인가 그것도? 아무도 없어. 열려라 참깨! 안 열리네. 아이, 기침하고 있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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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떻게 들어가더라? 들어가는 방법이 뭐였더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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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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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거 그림을 다 봐야 되나 보네요.
에반게리온 TV판은 어떻게 끝나더라? 전부 다 물 대는 거는, 아, 여기네요. 어서오렴 이브. 내려와. 네, 드디어 이브가 이상한 세계로 들어왔죠. 장미를 가지고 저장을 하고 잠겨있다. 진격의 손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빌어라! 열쇠를 주고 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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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 오큘러스요? 그거잖아요. 1인칭으로 보는 그거, 뭐라 하지? 안경 같은 거. 아닌가? 테두리주의. 개미 그림이 걸려있다. 아, 그거 공포게임 하면 진짜 큰일 나죠. 개미 그림을 가져가도 밑에 바닥에다가, 아, 이거 한 번씩 아까 개미랑 말하니까 아무 효과가 안 나더라고요. 갈라진 바닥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줍는 순간 마네킹이 따라오겠죠. 이제 뭐 2회차니까 별 느낌이 없네요.
녹색 열쇠를 사용하고 물고기는 아, 이거 숨바꼭질 하는 게 나옵니다. 숨바꼭질 할래? 아웃. 아! 치워! 손 치워! 아, 어두워진다. 안 돼! 아! 아, 어디 있는 거야? 아, 드디어 찾았네. 아, 손 좀 치워. 머리를 얻었다. 빨간 장미의 그림이 있고, 그림이 여기로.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옳지, 착하지? 옳지. 아니, 알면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랜덤으로 나와요, 이게. 얻었고, 합체. 야! 아, 귀여워. 퇴! 꽃병 어딨어요? 그래요? 가보도록 하죠. 꽃병이, 어딨지? 아, 저기 있네요. 회복. 네, 회복했습니다. 저장하고, 그림, 새하얀 그림. 왕! 알아, 나도. 왕! 여기는, 아, 맞다. 이거, <laughs> 바로 갈 수 있나? 바로 가죠. 알고 있어, 이제. 열려라! 참깨! 사과 들고, 입 먹이러 가요. 왕! 야, 사과 먹어라. 아우, 주저앉을 뻔했네. 먹이고, 단두대. 쿵. 아, 그래. 잘 떨어졌다. 여기 들어가면, 이거 뭐죠? 왜 들어가는 거지, 이게?